예, 안녕하세요. 정유소프트의 손성필 대표입니다. 예, 오늘은 자동, 반자동, 수동 상품 등록의 어떤 차이점이 무엇인지 또 제가 알고 있는 범위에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25년차 엔지니어고요. 개발자다 보니까 일반적인 어떤 우리 회사 대표님들하고는 조금 다르게 굉장히 좀 프리한 스타일이고 하루에 이제 코딩을 막 14시간, 15시간씩 하고 있다 보니까 뭔가 되게 격식을 갖추고 이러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일단은 어떤 소프트웨어 개발에 저희는 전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그 엔지니어 입장에서 우리 대표님들께서 이제 앞으로는 인공지능이라든가 로봇이라든가 소프트웨어라든가 이런 것을 빼고는 좀 비즈니스 하기가 상당히 힘드신 것 같아요. 어제 이제 뉴스 보니까 우리 카카오의 시가총액이 현대자동차를 넘어간다, 뭐 그런 말도 있잖아요. 물론 현재 매출은 훨씬 더 현대자동차가 높지만 앞으로는 카카오가 더 많은 돈을 벌어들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 계신 분들이 많다는 거겠죠. 실제적으로 뭐 중국의 어떤 그 알리바바라든가 또 마이크로소프트, 미국의 마이크로소프트라든가 뭐 애플사라든가 구글이라든가 페이스북이라든가 인스타그램이라든가 뭐 유튜브라든가 이런 기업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예, 아주 많은 돈을 벌고 있다는 공통점이 있고요. 그리고 또 IT 기업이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IT 분야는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떤 뭐 피케티 교수님인가 노벨상 받으신 교수님 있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우리의 그 어떤 사회는 빈부의 격차가 심화되기 때문에 아버지가 부자인 사람은 계속 이제 부자가 되고 아버지가 또 부모님이 이제 어떤 가난한 어떤 그 곳에서 이제 태어난 우리 사람들은 영원히 이제 가난이 대물림되는 그런 어떤 상황이 될 거다. 상당히 일리가 있는 말이지만 그래서 이게 사람들이 조사를 해봤대요. 진짜 그런가? 조사해봤더니 예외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게 많다는 거죠. 가난했는데 부자가 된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들이 어떻게 부자가 됐는지를 살펴보니까 아주 슈퍼 부자가 되신 분들은 거의 예외 없이 IT 분야에 어떤 그 일을 하셔가지고 대성공을 거두셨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간단한 예로 페이스북 같은 그런 저커버그 같은 경우에도요, 뭐 물론 뭐 아주 이렇게 못 사는 집은 아니었지만, 예, 그 정도로 이제 큰 부를 일구는 데 있어서는 평범한 가정이었다고 보고 있고요. 특히 이제 알리바바의 마윈 회장, 중국 최고의 부자라고 하죠. 그런데 그분 같은 경우도 평범한 샐러리맨이고 이력서 들고 뭐 수백, 수십 개 회사에서 이제 어떤 거절당하고 했던 그런 일화가 있잖아요. 그래서 IT 쪽은 정말 황금알을 낳는 거위, 그리고 우리가 알고 싶지 않아도 이제 먹고 살려면 또 부자가 되려면 피할 수 없는 그런 분야가 됐습니다. 그래서 자동 등록 솔루션 소프트웨어는 일찌감치 이렇게 발을 담그는 게 좋다고 생각하고요. 계속 계속 열심히 사용하시다 보면 쉬워집니다. 처음에 우리가 소프트웨어 중에 하나인 우리가 제일 많이 쓰는 소프트웨어 어떤 게 있나요? 예를 들어서 카카오톡 있죠. 처음에 너무 이제 어떻게 쓰는지 잘 몰랐는데 지금은 대부분이 잘 쓰시죠. 그리고 내비게이션 같은 것도 아주 잘 쓰시죠. 그런 처음에는 이게 살짝 어려워 보여요. 그래서 자꾸 쓰다 보면 더 잘 쓰게 되는 게 바로 소프트웨어고요. 저희 솔루션은 좀 복잡성이 있어요. 그렇지만 많은 분들이 어떤 말씀을 하시냐면 처음에 한두 달은 굉장히 적응하기가 어려웠다, 힘들었다. 그렇지만 그것을 지나고 나니까 너무 쉽고 어떻게 하는지 이제 확실히 알겠다. 그때부터 매출이 많이 늘어나시는 그런 어떤 고객사가 많으신 것 같고요. 요즘은 아주 우리 코로나 때문인지 모르지만 아주 스마트한 준비가 잘 되시고 많은 걸 알고 계신 그런 우리 셀러 대표님들께서 이런 저희하고 상담을 해서 좋은 성과를 내고 있어서 아주 고무적인데요. 우리 대표님들께서도 이런 IT 분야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지셔서 함께 큰 어떤 성과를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서두가 조금 길어지긴 했지만 중요한 내용이시기 때문에 꼭 이제 좀 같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고요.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상품 등록은 어떤 과정을 거쳐서 주로 되는지 알고 계신 내용이지만 제가 또 한번 이렇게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처음에 이제 상품 고르는 그 부분이 이제 시간이 많이 걸린다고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요즘 수동 등록, 반자동 등록이 인기인 이유가 뭐냐면 상품을 잘 고르기만 하면 그 제품 하나가 아주 잘 팔리면서 이렇게 매출을 많이 일으키는 그런 케이스가 많기 때문에요. 꼭 상품 수를 많이 올리지 않아도 스마트 스토어라든가 쿠팡에 내가 찾은 제품 몇 개가 아주 큰 매출을 만들어내면서 아주 매출이 급성장하시는 그런 케이스가 있거든요. 그래서 상품을 골라내는 게 사실 굉장히 시간을 많이 투자를 해야 되는 그런 어떤 부분이긴 해요. 그래서 상품을 일단 고르고요. 그 다음에는 스펙이라고 해서 상품의 그 어떤 설명이 있잖아요. 예를 들자면 그 옷이라면 면이 몇 프로고 폴리에스테렌인가요? 그런 게 이제 몇 프로고 나일론이 몇 프로고 하는 그런 어떤 설명들 있잖아요. 크기 같은 거, 그런 거, 사이즈 같은 거, 그런 거 입력하는 부분이 바로 스펙인데 최대한 자세하고 손님이 궁금하시는 거, 예를 들어서 노트북이면 무게가 궁금하신 분도 많으실 거고, 또 가로, 세로, 길이 이런 게 궁금하신 경우도 많으실 거잖아요. 손님이 궁금해 하시는 거는 내가 어디서 이제 조사를 하든 간에 다 조사를 해서 잘 정리를 깔끔하게 해서 궁금증이 다 해결될 만큼 상세하게 그 제품에 대한 설명을 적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스펙은 인터넷을 통해서 아주 조사를 해서 이렇게 적으시면 좋고요. 또 살짝 예를 들어서 비누를 판다 그러면 어떤 좋은 피부를 가지는 법 이런 거를 이렇게 조금 정리를 해서 넣어주시면 좋은데요. 특히 이제 의약품과 관련된 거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건강보조식품이나 이런 데는 내가 아무거나 적으면 안 되거든요. 법적인 거로 적으면 안 되는 그런 것도 있기 때문에 주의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일반적으로는 다 적을 수 있기 때문에 어떤 예를 들어서 드론을 판다 했을 때는 드론을 날릴 수 있는 곳 같은 곳도 같이 블로그식으로 기재를 하셔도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검색어를 정하는 게 아주 중요하죠. 이것도 이제 검색어 툴이 많다고 하거든요. 네이버의 어떤 데이터 랩도 그러고, 검색어를 잘 정하는 법, 이거는 유튜브에서 영상 한 10개 정도 보시면서 제대로 익히셔가지고요. 자주 시도해 보시면서 검색어가 인기 검색어, 좀 비인기 검색어, 여러 가지 방법이 있거든요. 제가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이런 어떤 검색어 설정이 중요하다 하는 말씀만 간단하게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상세 설명도 이제 디자인을 어떻게 하나, 망고보드도 있고요. 이런 거 비슷한 거 요즘 되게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상세 설명이 이미 다 만들어져 있어요. 거기에다 글자만 바꾸면, 그리고 이미지를 저장해버리게 되면 바로 상세 설명이 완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내가 판매하는 게 만약에 식품이다, 아니면 어떤 것을 전자제품을 판다 했을 때는 그런 사진들 한두 개를 넣고 글만 적으면 아주 예쁜 또 전문적인 그런 이미지 디자인이 예쁜 상세 설명을 만들 수가 있는데요. 이것도 사실 포토샵도 좀 쓸 줄 알아야 되고요. 그래서 예쁘게 차별성 있게 디자인을 넣어서 만드는 과정은 그렇게 쉽지는 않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바로 프리미엄 리뷰입니다. 그래서 리뷰가 많이 붙어야 바로 이제 상위 노출되거든요. 그래서 손님들께 리뷰 좀 써달라고 간곡하게 좀 부탁도 하시고요. 또 프리미엄 리뷰가 많이 붙을 수 있도록 다각도로 노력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수동 등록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면요. 직접 카피해서 하나씩 상품 올리는 방법이에요. 그리고 이게 나쁘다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이제 좋은 상품 고르고 정말 이제 수작업으로 상품을 하나하나 올려서 많은 시간 들여서 인건비 들고 퇴근하셔가지고 투잡하시는 분들은 하루에 두세 개 하고 나면 막 새벽에 막 새벽이 되고 막 그랬다고 하시는데요. 새벽 한두 시까지 막 열심히 하루에 이제 두세 개씩 좋은 상품 고르셔가지고 빨리빨리 올리시는 것도 좋은데요. 사실 이거 하시다 보면 지쳐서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신상품을 좀 빨리 올리기가 좀 어렵고요. 상품 정보를 업데이트하기가 어려워요. 가격이 변동되거나 옵션이 변동되거나 또 품절이 변동되거나 하는 그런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 그것을 계속 조사를 해서 업데이트를 하는 그 과정도 시간이 정말 시간 먹는 하마라고 하죠. 그래서 너무너무 시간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수동 등록은 조금 힘들다는 정도를 제가 설명을 드리고요. 두 번째, 반자동 등록. 반자동 등록 좋다고 하시는 분들이 요즘 정말 많고, 또 특히 우리 투트랙님이라고 저희 잘 아시는 우리 고객사 사장님이신데요. 투트랙 운영하시는 우리 이규환 대표님, A 헬프를 많이 강조하시더라고요. 저희 솔루션은 조금 소개를 많이 안 해주셔서 조금 좀 섭섭했는데 이번에 또 소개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우리 투트랙님, 우리 이규환 대표님 정말 전문가이시거든요. 꼭 많이 이제 강의도 들으시고, 좀 많이 배우셔가지고, 시행착오 거치지 않고 투트랙님의 어떤 강의 정말 강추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유튜브에서 투트랙 치시면 나오거든요. 그리고 등록할 상품을 자세하게 보면서 하나하나 등록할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어느 정도는 타오바오 상품 같은 것을요, 어느 정도 입력이 되어 있어요. 거기에서 이제 번역을 살짝 겉들인다거나 살짝 가격 좀 입력하고 해서 저장을 하게 되면 상품이 업데이트가 되는 그런 방식인데요. 상품 정보 변경될 때 업데이트가 또 계속 자동으로 되진 않기 때문에 그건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고, 요즘은 이런 것까지 조금 이제 지원되는 것도 있다, 이렇게 얘기를 저희가 들었는데, 아무튼 반자동 등록은 나쁘진 않아요. 그래서 소수 정의 상품을 내가 올려서 이제 판매를 하고 싶다. 예를 들어서 1000개, 10,000개 단위가 아니라, 10,000개, 10만 개 단위가 아니라 1000개, 10,000개 정도, 반자동 등록으로 10,000개 정도 하시면 정말 인간 승리겠죠. 그래서 반자동 등록이라는 개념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해보시고 저희 솔루션을 써보시는 것도 정말 저희는 강추드리는데요. 반자동 등록이라는 개념도 어느 정도 괜찮은 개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저희 회사의 어떤 전문적인 파트죠. 자동 등록인데요. 하루에 1만 건, 10만 건 등록 가능합니다. 그리고 브랜드별 신상품을 가장 빨리 올리면 우리 제품이 다른 셀러분들보다 먼저 올라가면 유리하겠죠. 그래서 신상품을 아주 손쉽게 빠르게 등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사람밖에 없다고 해도 많은 상품 정보를 올려서 고객분들이 어떤 제품을 좋아하나 이런 걸 이렇게 선호도 조사도 할 수 있고요. 최소한의 인력과 시간으로 대형 쇼핑몰 오픈마켓 운영이 가능합니다. 물론 뭐 5만 개 정도로 이제 요새 다 제한을 하고 있어서 무조건 옛날처럼 막 400만 건, 뭐 500만 건 이렇게 막 올릴 수는 없지만 어느 정도 5만 건, 10만 건 정도의 상품을 손쉽게 유지하면서 상당히 많은 제품들을 올려놓고요. 뭐 예를 들어서 나이키가 잘 되네. 그러면 이제 나이키 상품을 좀 더 올릴 수도 있고요. 뭐 아디다스가 잘 된다. 그러면 아디다스 상품을 좀 더 올릴 수도 있고요. 드레스 한번 올려볼까? 이렇게 하면 아주 손쉽게 신제품들을 마구마구 올릴 수 있다는 그런 어떤 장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그 자동 등록을 쓰실 때 이제 주의하셔야 될 점은요. 자동 등록으로 상품 올리면 살짝 검색에서 조금 밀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자동 등록을 하셨을 때도요. 앞에 말씀드렸던 반자동 수동 등록과 관련해서 조금 더 이제 실제로 편집창을 열어놓고요. 금방 닫아버리시면 안 돼요. 그러면 좀 성의 없게 넣었나 보다 이렇게 시스템이 편집창을 상품 그 어떤 설명 입력하는 그 창을 열었던 시간과 닫은 시간과 타이핑한 시간을 전체적으로 체크를 하거든요. 실제적으로 시간을 들여서 많이 정성껏 기록을 해야만 어느 정도 상위 노출이 되는, 그리고 또 뭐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같은 경우에는 직접 수동으로 등록한 것이 더 어떤 상위 노출 우선순위를 준다 하는 그런 것도 있기 때문에 참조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보기에는 일단 자동 등록 솔루션은 전략이 많이 필요하세요. 그래서 어떤 개념으로 보시면 되냐면, 예를 들어서 내가 도자기를 판매하는 회사다라고 했을 때 실제적으로 오늘 내가 도자기 하나를 굽는다, 10개를 굽는다, 5개를 굽는다 이렇게 수동으로 도자기를 판을 돌려가면서 만들 수도 있잖아요. 그게 자동으로 공장에서 생산한 것보다 훨씬 더 가치가 있겠죠. 왜냐하면 내가 이제 도자기를 뭐 명인이다 이렇게 했을 때 직접 이렇게 막 굽는 그런 시간이 얼마나 수작업으로 만들었다는 거는 말 그대로 핸드메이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주 이렇게 어떤 희소성도 있고 여러모로 이렇게 어떤 수동 등록을 하게 되면 작은 이렇게 상품 수이긴 하지만 아주 신경을 많이 써서 올릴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그렇지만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요. 예를 들어서 내가 도자기를 뭐 아주 이렇게 구워서 한 개를 아주 좀 몇만 원에 예를 들어서 그냥 아주 막 전문 어떤 예술인이 아닌 경우라면, 유명한 어떤 도자기 공이 아니라면 보통 이제 하나 구워 가지고 수작업으로 만든 거니까 조금 비싸게 팔아야겠죠. 예를 들어서 뭐 5만 원, 10만 원에 이제 판다고 했을 때요. 하루에 한 개 만들어서 아니면 세 개 만들어서 한 개당 10만 원씩 판다고 가정을 했을 때 나는 수익하고요.
예를 들어서 내가 뭐 한국 도자기 아니면 뭐 무슨 뭐 어떤 도자기 공장의 어떤 사장이에요. 그래가지고 내가 하루에 생산해내는 어떤 도자기가 만약에 하루 1만 개예요. 그리고 그게 시장에 팔려나가요. 그리고 이제 전시가 되는 거죠. 예, 누가 더 돈을 많이 벌까요? 그래서 저희가 보기에는 이게 장단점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자동 등록이라는 것은 어떤 조금 수작업의 묘미 같은 것은 줄어들지만요. 아주 많은 수익을 거둘 수 있고 많은 데이터들을 내가 관리하면서 어떤 매출을 많이 일으킬 수 있는 어떤 기회를 잡을 수 있다는 게 좀 장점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분야에 일단 관심이 있으시면 자동 등록이 맞는 거거든요. 그런데 내가 나는 그렇게 많은 상품들을 공장에서 막 도자기 찍어내듯이 하고 싶지는 않다. 이렇게 생각이 되시면 이게 안 맞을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수동 등록인가 반자동 등록인가 자동 등록인가 어떤 것이 더 유리한지를 한번 전체적인 개념을 잡으시고 조금 생각을 해보셔서 선택을 하시면 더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어떤 자동 등록이나 반자동 등록이 좀 범접할 수 없는 분야가 있는데요. 상품 가격이 할인이 되기도 하고 또 뭐 예를 들어서 마더스데이라든가 뭐 어떤 특정한 할인 기간이 끝나가지고 다시 정가 판매로 돌아가는 경우가 있어요. 가격이 자주 바뀌는 거죠. 시즌이 끝나면 또 할인율이 계속 높아지는 그런 부분이 있고요. 색상 사이즈 중에 일부 옵션이 품절되거나 재입고될 때도 있어요. 그리고 상품 자체가 아예 품절돼 버리거나 절판이 되거나 이렇게 되었을 때 이렇게 된 상품을 내가 계속 계속 웹페이지에다가 상품 정보를 보면서 품절 절판을 확인해서 내가 이제 뭐 일시 품절시키고 하는 그런 작업들을 사람이 한다는 건 굉장히 힘든 일이겠죠. 왜냐하면 끝없는 어떤 관리잖아요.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까요. 그런 것들을 자동 솔루션은 자동적으로 관리를 하고 해준다는 것이 가장 좋은 점입니다. 그래서 고객에게 정확한 상품 정보를 제공해서 신뢰성이 증가할 수 있고요. 지속적인 매출과 고객 관리가 된다는 점에서 좀 어떤 좋은 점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외에도 이제 자동 등록 솔루션이 가지는 여러 가지 어떤 특징들이 또 있는데요. 간단하게 오늘은 이렇게 저희가 자동, 수동, 반자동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